배움 세 스푼 두 번째 시간 더 나아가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시된 그림과 같은 도넛 모양을 한번 그려보고요. 자, 도넛의 모양, 크기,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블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요. 여러분의 제시된 예제 파일 십삼 다시 이에스 파일을 클릭하여 열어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파일이 스크래치 파일이 열리게 되는데요. 우선 어떠한 블럭들이 쌓여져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어, 요런 동그란 스프라이트 안에 요런 어, 요런 블럭들이 쌓여져 있는데요. 자, 녹색 깃발을 클릭하면요, 이 스프라이트의 크기를 백 퍼센트만큼 정하고요. 또한 지저분한 것들을 지워주고 구십 도 방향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구십 도 방향은 어느 방향을 의미하죠? 네, 구십 도 방향은 오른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처음의 위치는 X는 영, Y는 오십으로 정하였습니다. 아, 즉 녹색 깃발을 클릭하면 초기화하는 그런 블럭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 보면요, 어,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우선 도장을 찍는데요. 아, 펜 블럭에, 어, 음, 펜을 내려서 그림을 그리는 것 말고도 도장 찍기라는 블럭이 있는데요. 이 도장 찍기는요, 음, 이 스프라이트 모양 그대로 무대에 찍히게 됩니다. 어, 도장을 찍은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이십 도만큼 돌고요. 이십 도만큼 움직이기, 이십 도만큼 움직이기. 아까 구십 도 방향을 바라봤으니까 이 오른쪽 방향으로 이십 도씩 돌고 이십만큼씩 움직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어, 도너츠를 한번 선생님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녹색 깃발 클릭하고요. 네, 스페이스바를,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요, 도장을 찍으면서 이십 도 돌고 이십 도 움직이면서 이렇게, 어, 도너츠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처음에는 그냥 타원형의 원이었지만 이렇게 이십 도를 돌면서 이동하면서 계속 찍게 되니까, 어, 도너츠 모양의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미션은 완성했고요. 두 번째 미션은 뭐냐면요, 어, 이 도너츠에 똑같이 만드는데, 어, 도너츠 요 원의 색깔이 점점 변하면서 도너츠를 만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이 블럭들을 전체를 복사해서 이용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스페이스 키를 누-, 요 부분을 클릭해서요. A키로 바꿀 거예요. A키를 눌렀을 때 색깔이 점점 변하면서 도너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른 부분은 그대로인데요. 색깔만 바꿀 거예요. 색깔을 바꾸려면 어느 블럭으로 가야 될까요? 네, 이 선의 색깔이 아니라 펜의 색깔이 아니라 요 스프라이트 형태의 색이기 때문에 형태 블럭에 가서 밑에 보면 색깔 효과를 이십오만큼 바꾸기가 있네요. 요거를 그대로 껴놓으면 돼요. 그럼 끝났어요. 선생님이 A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색깔이 바뀌었죠? 색깔이 점점 바뀌면서 이렇게 도너츠 모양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미션 완료했고요. 자, 세 번째 모양은 크기가 점점 줄어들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복사를 해서요. 자, 옆에 놔두겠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키를 할까요? 선생님은 키보드 자판 A 옆에 있는 S키를 한번 해볼게요. 자, S키를 눌렀을 때 점점 크기가 작아져야 됩니다. 도장을 찍고 이십 도 돌면서 작아질 거예요. 이십만큼 옮기기 전에 요 사이에. 그러면 자, 요것도 형태에 있겠네요. 점점 점점 작아져야 되니까요. 어, 우리 크기를 백 퍼센트 정하기가 아니라, 아니라 크기를 십 퍼센트 십만큼 바꾸기. 근데 십만큼 바꾸기 하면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선생님 크기가 점점 줄어들기로 했는데 크기가 어떻게 되죠? 점점 커지고 있죠? 자, 다시 그래서 십이 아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S키를 눌러볼까요? 점점 점점 색깔도 바뀌고요. 크기도 줄어드는 우리가 도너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각도를 변경해서 아까와는 다른 도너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요것을 전체적으로 복사를 하고요. 자, 컴퓨터 키보드에 보면 A, S 다음에 D키입니다. D키를 클릭했을 때 우리가 각도를 변형시키면서 돌릴 거예요. 자, 처음에는 이십 도였지만 선생님이 이번에는 사십 도로 한번 바꿔볼 거예요. 그리고 D키를 클릭해보면 네, 도는 각도가 이십에서 사십으로 바뀌었더니, 어, 원도 조금 작아졌고요. 그리고 이 원과 원 사이가 거리가 조금 더 멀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스크래치 예제 파일을 이용해서요, 도너츠 모양도 만들어 봤고요. 예시를 활용해서 모양, 크기, 색깔 여러 가지 것들을 바꾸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안에 있는 숫자들이나 도는 각도, 그리고 색깔 효과 등의 숫자들을 바꾸면서 다양한 여러분만의 무늬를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제십삼 단원 펜 그리기 단원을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